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장민호님의 공식 팬카페인 민호특공대 팬카페 관련해 깜짝놀랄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 그 소식은 바로 장민호님의 공식 팬카페에 들어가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장민호님과 에버라인의 협업으로 현재 더현대 서울에서 진행 중인 디오 팝업 스토어 관련한 이미지로 대문 사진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장민호님이 직접 제작에 힘을 보탠 것으로 알려진 장민호님을 닮은 사슴 캐릭터 디오 역시 눈길을 끌죠. 현재 장민호님을 닮은 사슴 캐릭터 디오는 많은 팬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많은 민트분들께서도 현재 디오 관련한 여러 굿즈들을 많이 많이 선보였으면 하는 바람을 피력하고 계시기도 합니다. 새롭게 바뀐 장민호님의 공식 팬카페 대문 사진도 장민호님과 디오의 모습이 너무도 함께 잘 어울리는데요. 정말 이번 디오라는 캐릭터가 앞으로 장민호님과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을 만한 캐릭터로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님 관련해 지금처럼 기쁘고 재밌는 소식들 계속해서 들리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